우리가 응애하면서 세상에 태어나서 마지막 꼴깍 숨을 거둘 때까지 고난 없이 사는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고난의 파도, 누구에게나 있는 고난의 파도를 어떻게 넘을 것인가 하는 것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어떤 사람에게는 고난이 다가와서 어, 걸림돌이 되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에게는 이 고난이 다가와서 디딤돌이 되는 사람이 있습니다. 고난은 걸려서 넘어지는 걸림돌이 되기도 하고, 혹 더 높은 곳으로 밟고 올라가는 디딤돌이 되기도 하는 것입니다. 똑같은 고난의 돌인데 부정적인 태도를 우리가 취하면 걸림돌이 되어서 넘어지고 자빠지고 깨지고 상처나고 부러지고 뻐그러지지만, 긍정적인 자세를 취하면 그것이 디딤돌이 되어서 더 나은 길로 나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고난을 당해보지 않은 사람은 없습니다. 우리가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인생을 살아오면서 크고 작은 고난을 다 겪어보았을 것입니다. 이런저런 인생을 살아오면서 그 고난이 우리의 삶을 파면, 파멸시킬 때도 있었고, 그 고난을 잘 이겨내서 고난 이상의 큰 축복을 받은 일도 있었을 것입니다. 고난은 없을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고난을 어떻게 넘는지 그 자세가 중요한데, 고난의 파도를 넘는 사람들의 자세를 보면, 우리가 그 운동 선수들도 보면 그 운동할 때, 싸움할 때 그 자세가 있잖아요. 자세. 그 자세가 상당히 중요한데, 고난의 파도를 넘는 사람들의 자세도 중요하고, 그 자세를 대체로 한 세 가지 모습 중에 한 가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믿음이 없는 사람들의 태도입니다. 믿음이 아예 일도 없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과 같아진다는 꾀임에 빠져서 선악과를 따먹은 아담과 하와 같이 자기가 자기 인생의 주인이 되어서 사는 사람입니다. 자기 자신이 주인이 되어 있는 사람입니다. 이런 사람은 자기의 능력으로 모든 일을 해결하려고 하다가 패가 망신하게 됩니다.
아담아, 왜 선악과를 먹었느냐? 아유, 하와가 먹자고 했어요. 하와야, 넌 왜 선악과 먹었냐? 뱀이 나를 깨물어 먹었어요. 다른 사람에게 다 책임을 돌립니다. 하나님 없이 사는 사람. 두 번째, 신앙이 연약한 사람들의 태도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은 사람이 믿음은 있는데 아직 미성숙하고 아직 어린아이의 신앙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고난당할 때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께 맡겨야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모세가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신앙적인 시련을 겪고 깨어졌습니다. 가시덤불 안에 불이 활활 타고 있을 때 모세가 신기해서 거기를 가보니까 그 불꽃 가운데서 소리가 나서 말하기를, 모세야, 모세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곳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어라. 자기 신발을 신고 하나님과 대화하려면 하나님이 상대해 주지 않겠다는 겁니다. 신발을 벗는다는 것은, 신발을 벗어라, 신발을 벗는다는 것은 자기의 주권을 넘겨드린다는 것입니다. 물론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생각하는 것이 다르겠지만은, 오래전에 이스라엘 성지순례를 갔을 때에 그 모스크, 어, 거기는 이제 이스라엘이 뺏겼잖아요. 그러나 관광객은 갈 수 있잖아요. 그래, 에, 그 성전, 에, 그들의 성전이죠. 지금은 하나님 성전이 아닌 에, 그 알라 성전에 들어가는데 관광객들이 뭐 줄줄이 다 들어가는데, 뭐 한국 사람이고 뭐 일본 사람이고 누구고 다 들어가는데, 딱 들어가려고 줄을 섰는데 어, 갔더니 신을 벗으라 그러더라. 여기 들어가려면 신을 벗으라. 그래서 에이, 기분 나빠. 그리고 안, 안 들어갔어요. 예, 그냥 나와서 어, 이제 밖에 있다 다 일행이 나온 다음에 예, 갔는데, 예, 신을 벗으라 하는 건 의미가 남다르잖아요. 물론 생각하기 나름이지만 그래도 이건 구경하는 거지 뭐 내가 뭐 어, 그런 거 아니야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신을 벗고 들어갔다고 뭐 내가 비난하는 게 아니라 저는 그렇더라고요. 저는 아, 이게 뭐야? 예? 여기 들어가는데 신을 벗으라고 그래? 더군다나 하나님의 성전도 아닌데? 그러면 난 못해. <laughs> 그리고 이제 나왔던 적이 있습니다.
신을 벗는다고 하는 거, 자기의 주권을 넘긴다는 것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신, 모세가 하나님 앞에서 신발을 벗으니까 그때부터 하나님이 모세에게 주인이 되어 주셔서 모세로 하여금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여 내게 만들어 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이 여러분 전체를 다 하나님 앞에 맡기든지 아니면 전체를 다 여러분 스스로가 책임지든지 둘 중에 하나를 택하기를 원하시지, 반쯤 맡기고 반쯤 안 맡기고 하는 엉거주춤한 그런 생활은 원치 아니하십니다. 세 번째, 신앙이 강한 사람의 태도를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사, 내 삶의 주인으로 섬기고 모든 고난이 올 때 내 인생을 하나님께 내어 맡겨 버리는 것입니다. 물에 빠진 사람이 물을 의지하지 않고 허우적거리면 살 수가 없지만, 물을 의지하고 힘을 빼고 물에 몸을 맡길 때 물이 그 사람을 띄워주는 것처럼 살리시든지 죽이시든지 흥하게 하시든지 쇠하게 하시든지 하나님께 맡겨드리면, 내어드리면 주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삶의 주인으로 섬기고 모든 고난도 하나님께 맡겨버리세요. 그러면 편안할 때는 참 아멘하기가 쉬워요. 하나님은 삶의 주인으로 섬기시고 고난 다 하나님께 맡겨버리셔야 됩니다. 아멘. 편안할 때는 아멘하기가 쉬워요. 그러나 진짜 고난이 다가와서 코앞에 있는데 그걸 다 그냥 하나님 앞에 내어 맡긴다고 하는 것은 말처럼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힘들어도 그렇게 하는 사람을 택해 주시는 것입니다. 모세가 이백만 이스라엘 백성을 데리고 홍해 앞에 왔는데 싸울 군대도 없어요. 타고 건널 배도 없어요. 빈손밖에 없는데 하나님 앞에 전적으로 맡길 것이냐, 그렇지 않으면 돌아서서 애굽 군대에게 항복할 것이냐 기로에 서 있습니다. 백성들은 다 모세여, 이곳에서 우리는 다 전멸당한다. 돌아서서 애굽에게 항복하고 살 길을 찾자 아우성 쳤어도, 그러나 모세는 서서 우리의 하나님 바라보자. 오늘 내가 본 애굽 군대를 다시는 보지 않게 될 것이다. 그들이 내 눈앞에서 없어진다, 사라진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여 싸우신다. 전적으로 하나님께 내어 맡긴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타나셔서 홍해를 갈라 바다에 길을 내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 맡긴다는 거 절대 쉽지 않습니다. 마음속에 엄청난 결단을 내려야 가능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할 수만 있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하나님께 기도드릴 때 얼마나 십자가 짊어지는 것이 어려웠기에 주님은 하나님께 그 잔을 옮겨달라고 하셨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듣지 않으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 잔을 받아 마십니다. 십자가를 지십니다. 먼저 생명을 내놓는, 십자가에 내놓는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고난당할 때 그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면 주님이 주신, 주님 자신을 어, 내어놓으신 그 주님께서 우리에게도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힘을 주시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이 장 십팔 절에 보니까 그가 시험을 받아 고난을 당하셨은즉 시험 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시험 받는 자를 능히 도우신다는 거예요. 주님이 왜? 자신이 시험을 받아 고난당하셨기 때문에, 내가 해봤기 때문에, 내가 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도 도와주신다 하는 거죠. 자기도 못하면서 뭐 누굴 도와준다고 하겠어요? 당신이 하셨기에 우리를 도와주신다고 말씀합니다. 살든지 죽든지 흥하든지 망하든지 성하든지 쇠하든지 하나님을 바라볼 때 하나님은 책임을 져 주시는 것입니다. 고난조차도 우리에게 유익이 되게 하시지 절대 손해되게 안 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우리는 성경에서 약속받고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모든 것이 합력하여 좋은 일을 이루고 어려운 일이 합력하여 선을 이룬다. 그러므로 고난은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에게는 그냥 무의미하게 왔다가 고통만 주, 주고 지나가는 그런 고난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이 장 칠 절 이하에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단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자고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바울이 그렇게 고백합니다.
자기에게 고난 주셨는데 그 고난의 의미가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 고난의 유익이 있다고 하는 것이죠. 삼층천까지 올라가서 하나님과 대화한 사람입니다. 사람이니까 그 정도 영성이 뛰어나면 교만해질 수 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이 고난 주신 거, 그 고난을 통해서 교만하지 말라고 더욱 하나님 의지하고 더욱 하나님만 바라보게 해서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귀한 그릇을 만들기 위해서 그랬다고 하나님이 대답하시니까 오히려 그 고난을 고맙게 여겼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고난을 잘 해석하고 고난을 반드시 유익이 되게 하려면 고난 자체가 불이익이나 유익이나 하는 것이 아니라 그, 그 고난을 우리가 어떻게 대하느냐에 따라서 그 어, 고난이 정말 금덩어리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똥덩어리가 될 수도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우리가 금덩어리가 되게 하려면, 유익이 되게 하려면 첫째, 고난을 징계로 보는 시각이 필요합니다. 그래야 유익이 됩니다. 우리에게 고난이 다가올 때 그걸 징계로 보는 시각, 이것이 일정 부분 필요합니다. 그러나 여기서 절대로 주의해야 할 것은 자기 자신에 대해서만 그렇게 바라보아야 되고 그렇게 여겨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에게 대해서만 징계로 여기는 시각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요즘 새벽에 욥기를 묵상하면서 말씀드렸죠. 엘리바스처럼, 욥의 친구 엘리바스처럼 징계로 보는 그 손가락이 남에게 가면 안 됩니다. 이것은 자기 자신에게만 적용해야 합니다. 고난이 아, 이것이 징계인가 라고 하는 시각. 그러나 어떤 다른 사람이 고난당할 때 에이 거봐 그 사람 그 죄, 그 죄 짓더니 그래서, 이런 시각이 아니라 나 자신에게만 향하는 그런 시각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내 자신을 돌아보면서 하나님 앞에 내가 범죄한 것이 없는가를 돌아보는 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시편 백십구 편 육십칠 절, 고난당하기 전에는 내가 그릇 행하였더니 이제는 주의 말씀을 지키나이다. 칠십일 절에 고난당한 것이 내게 유익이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주의 율례를 배우게 되었나이다. 고난을 징계로 볼 때 얻는 귀하디 귀한 유익이 있습니다. 죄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고난을 반드시 유익이 되게 하려고 할 것 같으면 둘째는 인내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야고보서 일 장 삼 절 이하에 이는 너희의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너희가 알미라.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낸다는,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 인내는 어려운 것이지만 귀한 것입니다. 우리 주님 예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실 때 참지를 못하고 아이고 나 못 견디겠습니다, 나 이 십자가에서 내려가야 되겠습니다 그랬다면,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내려와 버렸으면 우리는 구원을 받을 길이 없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인내를 가지고 끝까지 참으셨습니다. 인내는 쓰다, 그러나 열매는 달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죄와 불의와 추악과 저주와 질병과 고통과 절망과 죽음까지도 예수님께서 다 청산하실 때까지 인내하시고 참으셨던 것이죠. 마지막 우리의 빚을 다 갚으셨을 때에 내가 다 갚았다, 다 이루었다, 그리고 주님이 세상을 뜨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것이 다 갚아진 거예요. 신앙생활도 이렇게 인내가 필요하고 고난 속에서도 인내가 필요한 것입니다. 고난을 반드시 유익이 되게 하려면 셋째는 연단을 견뎌야 하는 것입니다. 쇠가 강철이 되려면 뜨거운 불 속에서 시뻘겋게 달궈졌다가 꺼내서 찬물에 푹 집어넣었다가 또 망치로 마구 두들기기를 여러 번 반복할 때에 아주 강한 무쇠가 되어 어떤 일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연단입니다. 로마서 오 장 삼 절 이하에 보니까 다만 이뿐 아니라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로다. 시련을 통해서 우리가 믿음의 연단을 받게 되면 환난 같은 것이 다가와도 능히 이겨낼 수 있고 소망을 가지고서 살 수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이 절 이하에 보니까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를 연단하려고 오는 불시험을 이상한 일 당하는 것 같이 이상히 여기지 말고 오히려 너희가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하는 것으로 즐거워하라 말씀합니다.
고난당하는 사람이 즐거울 수가 없지요. 시험과 고난이 다가오면 즐거워하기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즐거워하는 마음을 가지고 고난을 받아들이라는 것입니다. 진짜 진주가 만들어지는 과정은 눈물겹지만 그 보석은 흉내낼 수가 없는 보석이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팔 절, 생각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오늘 본문을 다 같이 큰 소리로 한번 함께 선포해 보십시다. 오늘 고린도후서 사 장 십육 절부터 십팔 절을 큰 소리로 다 함께요. 시작. 선포로 여러분이 막 외치는 겁니다. 시작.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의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아멘. 고난을 통해서 우리가 잘못을 회개하게 되고 우리가 인내하게 되고 우리가 연단되어서 귀하게 쓰임받고 싶은 그 신앙의 열정과 그 영성이 저 태양과 같이 불타오르기를 바랍니다. 만일 태양불이 식어지면 우리 모두는 다 얼어 죽고 맙니다. 그런데 태양불이 지금도 타고 있습니다. 태양불이 있다는 것은 거기에 무한한 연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신앙의 영성과 열정도 고난을 연료로 불타오르기를 소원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는 좋은 일은 좋아서 좋고 나쁜 일은 좋게 만들어줄 것이니 좋습니다. 이것이 믿음의 사람들의 태도인 것입니다. 한번 같이 외쳐봅시다. 좋은 것은 좋아서 좋고, 좋은 것은 좋아서 좋고, 나쁜 것은 좋게 만들어줄 것이니 좋다. 좋은 것은 좋아서 좋고, 나쁜 것은 좋게 만들어줄 것이니 좋다.
할렐루야. 정리해 볼까요? 고난은 피할 수 없으나 고난을 대하는 태도에 따라 결과는 달라집니다. 옳은 태도를 가지면 고난은 크게 유익된 훈련이 되지만 잘못된 태도를 가지면 상처로만 남게 되는 것입니다. 고난을 감사로 약으로 변화시키든지 불평으로 독으로 변화시킬 수가 있는 것입니다. 코로나도 마찬가지입니다. 코로나 같은 고난이 좋은 약이 될 수도 있고 나쁜 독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걸림돌이 되기도 하고 디딤돌이 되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긍정적인 태도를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고난에 대해서 긍정적인 태도를 취하면 하나님이 같이 일해 주셔서 그 고난을 통해서 영혼이 더 잘되고 범사가 잘되고 강건하게 만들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고난을 당해서 부정적인 태도를 취하고 원망, 불평, 탄식을 하면 더 나빠지고 더 고약해지고 더 고난이 거세게 다가오는 것입니다. 우리의 태도가 우리의 내일을 변화시키는 것인데 여러분이 어떠한 태도를 취하는지 하나님께서 옆에, 옆에서 보고 계시고 도와주시기를 하나님은 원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어떠한 고난도 두려워 마시기를 바랍니다. 담대하게 승리의 노래를 부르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